그래서 이 멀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 연세대학교도 이러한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멀건이 자기 레포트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영국 사람들이 이제 그때 영국은 굉장히 거대한 제국이었잖아요. 온 세계로 뻗어나가는 게 이제 영국 사람들의 역할인데 뭐 인도를 가거나 아니면 뭐 호주를 가거나 아니면 일본이나 우리 아시아에 와서 이 사람들이 갑자기 의료 선교회 만들고 학교를 만들고 과학기술 가르쳐주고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자기의 고국에서 하던 사회운동을 조금 못 사는 나라에 가서 전파하는 그런 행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더우드나 아펜젤러 이런 사람들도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당시 미국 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던 사회운동을 우리나라에 가지고 온 거죠. 와가지고 과학기술과 의료를 전달을 해주고 교육기관을 만들고. 근데 문제는 그걸로 인해서 이게 굉장히 이상한 현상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혁신이라고 하는 거는 이기적인 겁니다. 기업가가 자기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독점적인 수익을 취하려고 하는 게 혁신이거든요. 그래서 그 혁신에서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전유성이라는 건 appropriability라고 합니다. 배우셨죠? 그래서 이 appropriability라고 하는 걸 전제로 하는데 소셜 이노베이션은 appropriability가 아니라 소셜 리턴을 목적으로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정말 이상한 거예요. 내가 왜 남 좋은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기술 혁신하는 사람들은 또 spillover라고 합니다. Spillover가 뭐냐면은 우리가 주전자에다가 물을 부으면은 물이 가득 차가지고 나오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기술 경영을 하는 사람들 또는 기술 혁신 경제학을 하는 사람들은 기술 개발을 일종의 날리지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날리지는 기본적으로 한쪽에 쌓이면 다른 쪽으로 전파가 돼요. 이거를 뭐 spillover라고 얘기하고 좀 더 전문적으로 번역하면 일출 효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그런 일출 효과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처음에는 혁신을 하려고 했던 A라고 하는 사람이 A라고 하는 만큼의 변화를 일으켰는데 그 주변에 있는 몇 사람, 몇몇 사람들이 이제 그걸로 덕을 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아름다운 사회가 되고. 그렇지만 그게 기술 혁신이 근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혁신은 이기적인 거니까. 그래서 소셜 이노베이션이 굉장히 다른 메커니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셜 이노베이션이 뭐랑 또 차이가 나냐면은 어, 팔, 구십 년대에 와가지고 지구사회에서 불평등 문제가 너무 심해지고 아프리카 같은 나라들은 도저히 빈곤에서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궁여지책으로 나라들이 오디에이라는 걸 하기 시작합니다. 국제원조죠.
그래서 이 국제 원조, 예를 들면 이제 뭐 유럽, 뭐, 뭐 아시아 개발은행, 에이비알디 또는 뭐 세계은행 이런 데에서 굉장히 많은 빈곤 국가들에게 저리로 대출을 해주거나 아니면 그냥 돈을 갖다 주거나 아니면 쌀을 갖다 주죠. 근데 문제는 쌀을 열심히 갖다 줬는데 그 나라가 안 변합니다. 김정은한테 빵과 쌀을 갖다 줬더니 그걸로 다이아몬드를 바꿔서 먹어요. 또는 자기가 밥 먹고. 근데 이게 북한만 그런 게 아니라 아프리카 모든 나라의 가장 큰 문제가 국제 원조를 위해서 선진국이 후진국에게 줬던 예산들을 자국의 혁신을 위해서 쓰지 않는 거예요. 그걸로 전부 다 그냥 무기로 바꾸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사람은 올해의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앵가스 디턴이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영국 사람인데 이 사람은 자기가 분야가 없었대요. 그럼 분야는 없는데 뭐에 대해서만 연구했냐? 불평등에 대해서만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일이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labor cost, 그러니까 한 사람의 임금을 바탕으로 그 사람의 소득을 계산하고 그 사회의 여러 가지 부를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아프리카는 기본적으로 회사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labor cost로 사람의 소득을 산정하기 시작한 게 한 칠십 년대 후반부터입니다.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들이 생기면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서부터. 그전에 모든 사람들 다 농사꾼이고 자영업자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불평등의 정도를 측정을 해야 되고 그걸 측정을 하려면은 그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그래서 이 디턴이라고 하는 사람은 박사과정 때 뭐 했냐면은 아프리카 밀림에 들어가가지고 사람들한테 너 오늘 뭐 썼냐, 먹기 위해서 뭐 얼마나 썼냐 이런 거 물어보고 그걸 다 기록하고 그걸로 이제 이걸 지수화를 하는 모델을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그 연구가 굉장히 쌓이고 쌓여서 노벨 경제학상을 받을 만큼 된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건 이제 지엔아이 대비 오디에이를 쓰는 겁니다. 선진국들이 후진국에 돈을 갖다 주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돈을 쓰는데 후진국들이 안 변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더 이상 오디에이 하지 말라 그럽니다. 불평등이라는 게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인데 저거는 쟤들이 알아서 바뀌게끔 뭔가 도움을 줘야 되는 거지 그냥 갖다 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들은 기본적으로 어 굉장히 상류층의 어떤 그런 미국이나 영국 유학파를 갔다 온 굉장히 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를 독점하고 있는 계층과 아주 빈곤한 계층이 있고 그 중간에 사회의 허리 역할을 하는 계층이 없습니다. 근데 그게 그럴 수, 그게 계속 그 현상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게 대학이 없어요. 공대나 이런 뭐 경영학과나 이런 대학들이 없습니다. 고등교육기관이 없어요. 그럼 그 돈들이 다 어디로 갔냐? 지배층에게로 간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지구촌에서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유형의 시도들이 실패로 끝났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열패감도 좀 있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나라는 국제 원조를 그렇게 많이 받았는데 성공한 거의 유일한 나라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원동력 중에 하나가 조금 낯뜨겁지만 이제 뭐 새마을 운동 같은 거, 우리 알아서 농촌 개발하고 잘 살자라고 얘기하는 거, 이것도 엄밀한 의미에서 따지면 소셜 이노베이션으로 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국가가 강제한 거지만, 그다음에 기독교 사회운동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일반 대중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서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공공정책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공공정책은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소중하지가 않아요. 이게 물이나 태양이 안 소중하잖아요. 전기가 안 소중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프리 라이더의 문제 또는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문제가 있는데, 이런 소셜 이노베이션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조금 노력해가지고 사회를 변화시키는데 내가 동참을 한 거니까 내가 거기에 대해서 긍지를 가지고 그 다음에 재밌어서 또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사람들하고 잘 어울려 살게 되고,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좋은 사회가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이런 배경들이 있고요.